안녕하세요, 존스입니다. 오늘은 이거 해볼 건데요. 이게 뭐냐면 브레인로트 훔치기입니다. 이게 진짜 역대급입니다. 이게 그로워 가든 다음으로 인기가 많다 했던 그 게임인데, 제가 원래 옷 딴딴이가 있었어요. 딴딴이가 이 친구가 있었는데, 그리고 이 친구도 있었어요. 왜 뺏겼어요? 너무 처참한데, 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제가 시크릿을 얻어볼 겁니다. 는 아니고 브레인갓만 원할 겁니다. 코코팡초라도 나와라. 근데 이 게임이 좀 그걸 타야 돼가지고 지금 근데 사탕 아우라 얼마 안 남았어요. 투명한 사탕 블루발로니 룰리 룰리 블루발로니 블루발 블루발로니. 이거 좀 재미없네. 이렇게 노는 게 재미없어요. 이거 가져가야지. 네, 제가 환생도 여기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안 나왔었는데 근데 이제는 재료가 트랄랄라예요. 얻기도 힘든데 환생 재료라니 이게. 그냥 다 뉴빈이었으면 좋겠다. 돈만 많이 필요하고 다 누빈이었으면. 이거밖에 못 만나 아직. 일단 아무튼 오 카발로 카발로. 얘 얼굴 고장났는데?
Cavallo virtuoso.
얘 눈 왜 이래? 얘 눈 왜 이래 진짜. 제발 제대로 자라나? 우리 기지에 있는데. 아니 뭐야 이거. 애들 눈이 다 이상한데요? 뭐지? 이런 버그는 처음 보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이제 2분 남았습니다. 사탕 아우라와 2분만 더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돈이 표시돼요. 여기에 돈이 표시돼 있는데 여기 돼 있는 걸로 사면 됩니다. 처음에는 누비니 피자니니를 사야 돼요. 근데 이제 점점 세질수록 이런 다이아 퉁퉁이도 사고 막 이런 카발로 이런 것도 사고 과연 나올 것인지, 라바카가, 캔디 라바카. 아니면 그냥 라바카여도 괜찮아. 좀 나와봐. 미동이 없어요, 시크릿이. 제가 한 이 게임을 한 15시간 넘게 했거든요. 아, 진짜 거의 없어요, 그 확률이. 난 51초 남았고, 50초 남았고요, 이제. 일단 기다려볼게요. 아, 코코펀치인 줄 알았어. 근데 내가 현질하는 유튜버가 아니어가지고 이걸 못 사요. 아! 사고 싶은 거 지금 겁나 사고 싶은데 이제 20초 남았네요. 좀만 더, 조금만 더, 진짜 제발. 이 버블검도 작동했으면 좋겠다. 버블검 머신. 뭐지, 이거 화면 좀 어두워졌어. 좀 화면 밝게 하고 사탕 아우라. 이제 이거 돌립니다. 사탕 아우라. 여기서 캔디 트라리가 나오면 캔디 트랄랄라. 제발 캔디 트랄랄라. 아! 옆에 있는 게 되지. 뭐 이런 안 좋은 게 뜨네. 난 벌써 이 친구는 도감작을 해줘야겠죠. 도감.
Strawberrelli Flamingelli.
이렇게 사면은 그 친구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이건 뭐 상관없기 때문에 우리 그냥 가지고 있을까? 대장이다 너가. 아니 너가 우리의 그거야, 희망. <laughs> 근데 지금 1초에 얼마씩 벌지? 4.6K. 은근 많이 버네? 본본빈이랑 비슷하네. 와, 캔디가 이렇게 효과가 좋습니다. 본본비니가 5K예요. 1M인데 100만원. 근데 진짜 효과 엄청납니다. 스트로베리. 일단은 이거 에서 사탕 아우라 끝나면은 일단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제발 좋은 거 나오길. 좀 시끄럽네. 소리 좀 줄여야겠다. 오케이. 너무 작은가? 오, 캔디 덜렁이다. 캔디 덜렁.
Trick track bada boom.
이 친구가 그 브르르 브르르 파타핌의 동생이래요. 아, 뭐야, 터보 삼촌 나온 줄 알았어. 얘네 둘이 있으니까 터보 삼촌. 터보 삼촌이 secret 중에서도 거의 제일 좋은 secret이거든요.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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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일단 도감작을 해주고. 이건 뭐냐? 저 브르르 브르르가 먼저 하고 싶다. 이 친구 캔디 보너스 나오면 좋겠다. 도감작 해야 되는데. 아, 뭐야, 나 1인칭 하고 있는 줄 알았어. 일단은 뭐야, 얘 뭐, 얘는 왜 눈이 금색? 이거 버그인가? 너무 심한데. 약간 눈이 흐려. 아니, 제 눈에만 이렇게 보이는 건가요? 아니면 캔디 브레인갓 그거라도 나와라. 캔디 브레인갓 럭블리라도 나와라. 그게 라바카랑 비슷해. 아니, 라바카한테는 상대도 아니지. 이렇게 잠수 타고 있을게요. 할 게 없는데. 일단 좀 더 써서 빨리 가가지고 돈 법니다. 아, 근데 brainrot 훔치기 영상은 처음인데. 보브리또 반디또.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이제. 그냥 잠수나 탈까, 진짜. 뭐 저기로 써. 장난이나 쳐볼까, 쟤네한테. 여기서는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아, 넌 못 지나간다. 아, 옆으로 가지 마. 갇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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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혀라. 뭐야, 탈파 디페로 이게 사면서 뭐야, 이거. 역시 common 제일 안 좋아. 근데 어디부터 올려야 돼? 아, 트리피 트로피부터구나. 할 게 없는데 진짜. 갑자기 좋은 게 뜨면은 영상을 마치야죠. 이번 영상 한 20분 정도 되겠네요. 아니, 19분 정도 되겠네요. <laughs> 아우.
어? 레인보우 프룰리 프룰라 당장 사버려.
Fluri flura.
레인보우 갑자기 왜 나와? 아, 저기 라바카였으면. 다른 유튜버들도 레인보우 시크릿 진짜 얻고 싶어 하던데, 저는 그냥 레인보우 미스틱이어도 됩니다. <laughs> 레인보우 미스틱 나오면 환장해요. <laughs> 지금 그만큼 좋다는 건데 좋은 게 안 뜨네 지금. 아우. 캔디 브루발로니? <clears throat> 뭐하니? 왜? 그리고 자리가 없으면 팔아야 돼. 뭐지? 뭐가 없는, 뭐가. 저 뭐 이상하게 라바카 나오면 어떡하냐. 갑자기 라바카가 나와. 그러면 어떡하지? 그냥 이것도 팔까? 브루리 브루라. 그리고 일단 다 팔게요. 여기 있는 거. 안 좋은 거. 아, 좋은 거 나와라. Secret, secret, secret. 레보 미스틱보다 시크릿 라바카도 더 좋아. 1초 250K 10%. 브루리 브루라. 아, 다 이거 무지개 파르다리 캔디로 돌아왔네 이거. 바나니다 돌핀이다. 지금 나오질 않고 있네. 아, 이게 맞나. 오, 레보 유비니? 왜 갑자기 레보가 잘 뜨지? 지금 개발자님이 레보 이벤트 하는 거야?
Nubini Pizzanini.
왜 누비니가 잘 뜨는 거지? 왜 안 뜨냐? 아, 덜렁이 떠나왔다. 덜렁, 덜렁, 잘 가. 덜렁아. 아, 친구 데려왔어. 발 있는 친구. 아, 친구 또 데려왔어. <laughs> 친구들. 뭐하는 거 친구들. 이건 친구 아닌데. 얘네도 뭐 친구인가. 아무튼 좋은 게 안 뜨는데? 왜 안 뜨는데?
미동도 없는 중. 아니, 캔디 mystic이라도 나오라고. 아니, 잠깐만. 오, 판다치니? 판다치니, 바나니니. 요즘 이 팀 많이 보인다. 얘도 1초 5키?
Pandaccini bananini.
오케이만 본본비니랑 아예 똑같네. 일단 왜 계속 점수를 달려고 하는 말을 하려고 하는 것 같지? 내가 삐삐키위 삐삐키위. 어우, 이제 이거 너무 아니, 지겨운 게 아니라 너무 심심한데? 그냥 여기서 잠수 타자. 갑자기 카발로가 나왔는데, 에? 오씨, 뭐야. 서버가 멈춰. 아, 캔디가 안 묻었어. 캔디가 안 묻었어.
Cavallo virtuoso.
아, 아쉽다. 캔디 있었으면 개꿀인데. 아, 라이노 토스트 리노! 지금 1분밖에 안 남았네요. 또 잠수 타러 가야지. 저 3초 남은 돌아. 갑자기 본본비니가 나오고, 오, mystic 잘 뜬다 오늘.
Bombomini Gusini.
이제 3초 남았는데요. 약간 난 저 전설부터 나옵니다. 일단 저 친구 제발 캔디. 아! 지브라 주브라.
Zibra zubra zibralini.
아, 아쉽다. 뭔 지브라 주브라. 아, 진짜. 나 그 고양인 줄 알았어. 얘인 줄 알았어 이게. 얘 어디지? 얘인 줄 알았어요. 얘인 줄 알았어 진짜. 얘인 줄 알았어요. 얘인 줄 알았어요. 하, 잠깐만, 내 속이다니. 여기가 비공개 서버이다 보니까 아무도 없으니까 좋네. 캔디 시크릿은 이렇게 날아가는 건가? 네. 아니, 브레인갓이라도 줘 이제. <laughs> 코코팡토라도 줘 왜?
Perochello lemonchello.
레몬 켈로, 레몬 켈로. 아니, 골드 누비니 말고 골드 라바카를 줘야지. 아니, 다이아 누비니 말고 다이아 그라이프님 마도스를 줘 그냥. 아, 진짜 이거 뭐냐. 뚱뚱이 3연속. 이 서버가 좀 렉이. 오, 왜. 캔디 누비. 아이, 진짜 이렇게 누비니 누비니 누비니. 이제 난 다시 돌아올게요.
갑자기 지라파 셀레스테. 와. 아, 진짜 이 천상길이네. 아, 진짜. 이제 알았어요.
Girafa celeste.
여기서 시크릿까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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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 뭐야, 이러가. 일단 지라파 나온 걸로 만족해야 되나? 지라파가 나오긴 했는데 그렇게 원하던 지라파. 일단 오늘 뽑기 나쁘진 않네요. 네, 이제 그 카발로 두 마리가 나오고 지라파 한 마리. 와. 근데 카발로 두 마리가 그 코코팡토 다이아몬드랑 똑같은 건가? 이게 잘 모르겠네. 레보 코코팡토 뽑고 싶다. 일단 또 <laughs> 이게 영상을 정정하면 잘 나오는 것 같지. 아무튼 일단 나중에, 아니 진짜 몇 번 나중에 돌아오는 거야. 지금 캔디 이벤트 37초밖에 안 남았는데. 컴 나오지도 않는다. 망한 것 같은. 아니 왜 근데 골드도 안 묻히고 다이아도 안 묻히고 캔디도 안 묻히고 왜 다 안 묻히고 나온 거야 지라파야? 왜 기본으로 나온 거야? 아 진짜 브루발로니 9 8 7 안돼 6 5 4 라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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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투로 라바카 사투로. 아, 덜렁이가 나오면서 끝났어요. 뭐지? 아, 끝났다. 안돼. 2시간 44분을 다시 기다려야 돼. 일단 이 영상 20분. 오, 바나나 두 마리. 친구 데려왔네. 아, 이제 많이 없어. 일단 영상 20분까지만 찍을게요. 여기서 갑자기 시크릿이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런 가망은 없겠지만. 아니 근데 지라파로만 나온 걸로도 만족을 해야 돼. 왜 인간이 그렇게 밀었는데 이제 이가 한 마리 남았잖아. 아, 나중에 돌아갈게요. 어이가 없어 진짜. 와, 글로르보다. 오, 뭐야 갑자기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사 일단.
Bombardiro crocodilo.
지금 다 털렸기 때문에 이런 것도 지금 사야 돼요. 와, 잠깐만. 자리 하나밖에 없네. 이거 버려야 되지? 지브라 리니 즈브라 지브라 즈브라. 아, 여기 하나 있네, 팔 거.
오, 뭐야, 영상 준비 안 됐었네. 아, 그래도 어차피 상관없기 때문에. 아, 진짜 언제까지 나가지고 돌아가야 돼. 봄바르딜로가 또 나왔어. 얘 완전 인기 받고 싶은가
Bombardiro croco.
봐. 갑자기 메두시 있는 사람이 들어왔거든요. 아니, 근데 진짜 놀랐어요. 아, 뭐가 와가지고 갑자기. 근데 하셔야 될 거. 진짜 놀랐어. 갑자기 제 지라파를 뺏으려고 해요. 아, 진짜 놀랐어. 아, 피가 떨어지고 있었어요. 아. 지금 곧 저거 전설과 미스틱 보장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저 찬스 꼭 놓치지 마세요. 아, 오랑우티니가 나왔네요. 아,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봄바르 딜로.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봄바르. 잠깐만. 뭐. 야, 잠깐만. 내 천상기린. 내 천상기린. 내 천상기린. 야! 뭐가 크크크크야, 이 이상한 사람. 잠깐만. 신고할까, 그냥? 아, 이거 몇 분 동안 했는데. 아, 겨우 어디가 나갔어! 아까 전에 저거 죽었나봐. 이거 훔치려고. 아, 혹시. 뭐 저딴 사람들 또. 그냥 그라이프님 메두시 그냥 가져오지. 어차피 못 훔치는데. 죄송해요. 이거 일단 준비를 해놔야 될 것 같은데.
발로니 롤롤리. 이게 맞아? 똥소리였어. 진짜 겨우겨우 뜬 건데. 저걸 가져가네. 무섭이 위험한 이유. 아니야, 아이템 좀 더 사자. 일단 이렇게 사고요. 지금 이 가방에 다 있습니다. 라바가 드리바 드로바 드라랄랄리리라 뚱뚱 싸르보네카 뚱뚱 트랄랄레로 드리바 드로바 이렇게 모시갱 쇼시갱이 라이포스트 메도시. 아! 얻고 싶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이건 좀 아니야. 이건 좀 아니야. 쿠키 영상 있습니다. 쿠키 영상임 이제부터. 아까 그 사람 또 왔는데 너도 얼어라. 모든 것을 보는 포탑 잡고 내 지라파 내놔.
나도 칼은 있어! 이 사람아. 나 강적이야, 이 상대, 이 사람. 레보 부르르 부르르 빠따빔. 레보! 레보 부르르 부르르. 너 일로 와. 상대, 친구. <laughs> 전 메두사자. 야! 얼어버려. 야, 이 사람아! 잠깐만요. 엄청나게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어. 솔직히 벌발싸기는 사기예요. 라그란데 콤비낙시온. <gasps> 와, 나갔다! 드디어! 여기 이제 레벨이야. 그라이프니 메두시. 지금 메두시 훔쳐보라 이러는 건가? 그라이프니 메두시. 또 그 사람 보면 해볼게요. 일단 전부.